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그럼 이제 제가 준비한 앞으로 좀 틀릴 것 같은 리포트가 또 에이피시스템입니다. <laughs> 예, 어, 어떻게 가지고 나온 거냐면요. 일단 AP시스템, 자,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나온 건데요. 아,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이 어, 계속 틀려서 그냥 어, 어, 이분만 틀린 거예요? 아이비케이 모두 다 틀린 건 아니, 틀렸다는 건 아니고요. 예, 이, 그, 이쪽 섹터만 <laughs> 계속 지금 계속 잘못 짚고 있어서 계속 얘기를 좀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일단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요. 일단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 아, 불과 한 달 좀 안 됐죠. 나온 지 한 달 안 됐습니다. 일월 십오일 날 사실상 매도 리포트를 냈어요. 사실상 하나금융투자처럼 그냥 주구장창 매수라고 하면은 한 번은 맞을 텐데, 아, 이때 틀었어요. 이때. 이때 틀어가지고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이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에 사 분기 부진, 이천십구 년 상반기 부진, 이거 거의 팔란 얘기예요. 이거 완전 매도 리포트거든요. 예, 어, 투자 의견 중립, 아, 뭐 중립이 팔란 얘기죠. 예, 목표 주가는 근데 이상하게 목표 주가는 높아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일단 AP시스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AP시스템, 자, 이만 육천 원 목표 주가는 이미, 근데 이 목표 주가는 이미 넘었죠. 근데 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이때가 일월 십오일이에요. 자, 이때입니다. 이때. 자, 올해 샀어야죠. 그쵸? <laughs> 샀어야 되는 시기인 겁니다. 일단 이천십팔 년 리포트 내용은 어떠냐면요. 이천십팔 년 중국 업체 투자 확대에 따른 일시적 효과로 실적이 좀 나온 거다. 사실은 이거 실적 지속될 가능성은 없다. 이런 얘기고요. 이천십팔 년 중국 업체들 어, 신규 투자는 이천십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 앞으로 신규 투자는 여전히 보수적이고 삼성전자 에이 파이브 투자에 대한 기대는 아직 이른 시점이다. 예. 한마디로 좀 신규 투자 받으려면 좀 늦다. 장비주들 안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예, 이러고 나서 <laughs> 이월 초죠. 이월 초도 아닙니다. 일월, 일월 중순 말쯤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퀀텀 도트 오엘이디 예, 대규모 투자에 대한 기대가 갑자기 생깁니다. 아까 한상인 스타님이 아까 얘기를 해주셨었죠. 얘기해 주신 그 퀀텀 도트 티비, 퀀텀 도트 오엘이디입니다. 그러니까 어, 오엘이디 대형 디스플레이를 얘기하는 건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갑자기 기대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현재 주가가 좀 멈춰 움직이는 상황이긴 한데 어, 뉴스가 떴습니다. 이제 아산 이공장 건설 사업이 이월에 재개될 예정, 아직 예정이긴 합니다만은 뭐 가능성은 좀 있다, 뭐 이렇게 좀 보여지면서 이러면 에이피 시스템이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일월 십오일 날 사실상 매도 리포트를 냈는데 예, 그때 샀어야죠. 예, 그때부터 주구장창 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주구장창 올라가고 있어요. 어떻게 이게 매번 틀립니까? <laughs> 이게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작년에, 작년 사월에는요, 어떻게 냈냐면요. 어, 오히려 AP시스템 사야 된다. 강력하게 매수 리포트를 냈다가 지금은 이제 거의 매도 리포트를 냈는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참 안타깝고요. 일단 어, 물론 어, 오엘이디 투자에 대해서 어, 기업 삼성전자가 결정하거나 삼성 디스플레이 결정하는 거 우리가 어떻게 예측하냐. 사실 그러려고 애널리스트가 있는 거잖아요. 합리적인 예측을 해달라고, 예측과 거기에 대한 대응에 대한 방법들을 얘기해달라고 애널리스트가 있는 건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너무 자주 틀리면 이거는 좀 실수라고 보긴 좀 그렇죠. <laughs> 실수라고 보기 좀 그렇지 않나라고 싶고요. 앞으로 이제 올라갈지 떨어질지에 대한 궁금한 부분 많았는데 아까 <laughs> 로엔알파 종희 대표님의 차트를 봤을 때는 예, 틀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매도 리포트니까요. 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이번에, 오, 이번 주에는 오히려 반대로 예, 올라갈 걸로 보이는 종목, 그러니까 매도 리포트를 냈지만 올라갈 걸로 보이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나왔다는 점 <laughs> 얘기를 드리겠고요. 어, 상스타임스타님께서는 AP시스템 어떻게 보시나요?
뭐 <clears throat> 앞서서도 좀 간략하게 말씀드렸지만 AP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형 티비라든지 폴더블 폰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선반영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하기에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저의 관점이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부터는 어느 시점에 조금 더 높게 팔지에 대한 고민을 하실 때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규 매수하기에는 예. 엠더블유씨 직전에 파는 건 어떨까요?
저는 그 전에 파는 게 훨씬 낫다라고 봅니다.
예, 엠더블유씨 직전에, 예, 그 전에 좀, 그 전에 좀.
네, 네. 그 엠더블유씨 그 전에 이제 아마 이 엠더블유씨 뭐 역- 예전에 이제 했던 행사들에 대한 플로우를 좀 보게 되면 전날이 아닌 거의 일주일 전에 대부분의 이 그 스펙이 좀 나옵니다.
예.
네, 스펙이 이미 좀 공지가 되니까, 그렇죠.
아, 그러면서 거의 매도가 나오겠네요. 예.
그러면서 이 엠더블유씨 그 하는 그 기간 그 사이에 대부분 이제 매도가 좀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뭐 엠더블유씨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방금 이제 김 본사님께서도 짚어주셨는데 어, 이 엠더블유씨 그 직전, 행사 직전에 뭐 분할로 매도를 하시는 게 가격보다는 기간을 좀 중요시하면서 매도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간.
다만 좀 불안한 건 있죠. 아무래도 이 에이피 시스템도 오엘이디라고는 하지만 반도체 아이티에 이제 속하는 어, 기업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흔들리게 되면 추가적으로 다음 주에도 조정을 받게 되면 해당 기업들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절반 정도는 다음 주 시장이 추가적인 조정을 보이면 수익 실현을 하시고 남은 절반 물량만큼만 엠더블유씨 행사 직전에 어, 매도를 하시는 전략이 어떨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